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휴머니티 프로토콜 코인입니다 자 우선 다른 유튜버들 영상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반복적인 락업 해지만 언급하면서 영상을 좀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내용은 따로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락업 폐지의 일정과 함께 그보다더 중요한 걸 지금부터 전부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보와 함께 수익까지 전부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긴급하게 휴머니티 포르투갈 코인 새로으로부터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을 낼수 있는 매도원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하고요. 그 쯤에 물려계신 홀더 분들도 오늘 정보를 놓치시면 정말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절대 스스로 진입을 하시면 안 되고 정확한 정보를 듣고서 움직이지 않으면 여러분들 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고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저에게 오늘 이 정보를 듣고서 안전하게 최적과 저점 진입하시면서 가장 크게 수익 낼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 빠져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휴머니티 프로토콜 코인 세력들은요 절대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들을 태우고 최고 폭등, 이 최고 수익을 챙겨주지는 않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세력들이 흔들면서 급등락을 주게 될 거고, 이때, 우리는 세력 정보를 통해서 세력들과 함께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크게 수익을 낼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은 제가 이제 유튜브에서 공개를 해드릴 수가 없는데, 자, 왜냐하면 요즘 다른 유튜버분들 전부 락업해제 내용을 다루고, 제 영상을 카피하고 사칭해서 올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칭해서 제 구독자님들께 연락을 하고, 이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례도 실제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더 이상 중요한 내용을 오픈하지 않기로 했고요. 자, 여러분들의 피해를 방지하고자 하는 거니까 방법만 달라졌을 뿐이지 이전과 동일하게 저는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 권유 일절 없으니까 여러분도 걱정하지 마시고 이 부분만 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휴머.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정보와 함께 답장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절대 금전 요구 일전화푼 없이 100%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저를 사칭하는 사람이나 금전 요구가 생긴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찾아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들, 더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신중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이렇게 좀 긴급하게 속보받은 상황이라 두서없이 말씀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어렵게 입수한 만큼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필요한 정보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빠르게 좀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알아가셔야 되는 휴머니티 프로토콜 코인 낙업 폐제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락업이라는 게 뭐냐. 이 프로젝트 초기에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지 못하도록 잠궈 놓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락업이 해제가 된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물량이 풀리니까 던지게 될 거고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 그 공식을 깨는 정반대의 시나리오가 좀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보통 우리가 아는 흐름은 이렇죠. 자, 락업이 해제가 되고 대량 매도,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세력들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게이 락업 폐제의 일정이 공개되자 먼저 급등을 좀 유도하고요. 자, 일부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시세를 흔든 뒤에 해제전의 마지막 들림에서 다시 조용히 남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미 수많은 코인에서 반복된 전형적인 시나리오고 자, 이걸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고 아는 사람만 붙어서 이 수익을 챙겨 나가는 겁니다. 자 대표적인 사례인 리플을 좀 말씀해 드리자면 이렇게 갈링하우스가 직접 시세를 좀 움직이면서 이익을 챙긴 적도 있었고요 리플은 매달 정기적으로 좀 락업 해제를 했죠 그리고 그때마다 매번 패턴은 똑같았습니다 해제 전에 공포심 조성을 하고요 개미들 손절 유도하면서 해제 직후에 다시 조용히 매집을 하고 반드시 며칠 안에 반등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흐름이 여기서도 현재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고 따라서 이러한 흐름 이 타이밍이 들어가도 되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물어봐 주시는데 자 우리가 이것만 알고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여기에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이 정보를 토대로 고점에 좀 물리지 않고 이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이 구간의 수익을 전부 다 챙겨가기 위함인데 이 락업 일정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 다시 세력들이 다시 매집하는 그 자리를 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락업 폐제 시점이나 그에 맞는 포지션 즉각 공유해 드리고 실시간 정보까지 함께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걸로 뭘 팔려고 하거나 투자하라고 유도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어서 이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이러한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일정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정확한 락업 패지 시점과 일정에 따라서 상승을 하게 될지 하락을 하게 될지 바로바로 바로 알려드리고 이새량의 다음 매직 구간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이 될지 이 모든 걸100% 불어로 정리를 해서 선착순 50명에게만 이 순서대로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혼자서 다 문자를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유가 되면 50명이 넘더라도 좀 순차적으로 전부 다좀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시는데 30초도 걸리지 않고요. 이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그 어떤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한번 받아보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건데요. 그런데 지금 이 타이밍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좀 핵심이고 그래서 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이 이 수익을 먹는 거고요. 그 안발 빠른 정보가 진짜 이 수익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하나가 여러분들의 추세 타이밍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에 판단은 받아보시고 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